일단 대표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약을 많이 씁니다. 이진탕이란 처방이 있는데 이것이 한의학에서 담적을 치료할 때 가장 대표적인 처방입니다. 여기에 이제 약재들을 몇 가지 가미해서 쓰게 되는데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화라든가 스트레스도 분명히 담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진탕에다가 화를 좀 다스릴 수 있는 약재들을 종종 가미해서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우선 담적의 대표적인 증상인 소화불량이라든가 속쓰림에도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고요. 나아가서는 담적으로 오는 두통이랑 어지럼증이 사실 또 대표적인 증상이거든요. 그래서 어, 속도 편해지지만 두통과 어지럼증도 이진탕 가미방으로 같이 호전되는 경우들을 많이 보고요. 또 나아가서는 공황장애라든가 아니면 나아가서는 불면증도 같이 담적을 다스릴 때 어, 한꺼번에 이렇게 호전되는 경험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단순하게 어떤 하나의 병증 하나하나보다는 전체적인 순환을 어, 조절해서 하면서 담을 치료하면 이런 여러 가지 병증들이 따라오면서 같이 좋아지는 그런 것이 어, 좀 더 뭐랄까요, 근본적인 치료에 가깝다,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또 두 번째는 아까 체기가 생기지 않는 것이 이제 담을 어, 치료하는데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, 그 얘기는 뭐예요? 생활 습관만 잘해서 사실은 담은 많이 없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그 중에서 이제 식습관, 수면 습관이 될 텐데요. 식습관은 어, 식사 시간을 일정하게 하는 부분, 그 다음에 식사량도 좀 일정하게 하는 부분, 그 다음에 가급적 간식은 어, 줄이는 부분. 여기서 간식은 이제 야식을 포함을 하겠죠. 그래서 야식을 이제 가급적이면 좀 드시지 않는 부분들도 포함이 될 거고요. 두 번째는 좀 잠을 일찍 자는 습관을 갖는 부분들 역시도 몸의 순환에 있어서 도움은 많이 될 수 있습니다. 어, 이런 식습관만으로도 어, 두통이나 어지럼증, 사실 담에 의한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참 많거든요. 완전히 완치까지는 뭐 일단 봐야겠지만 그래도 많은 부분 호전될 수 있는 두통이나 어지럼증은 어, 너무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두통 환자분들은 이 식습관에 대해서 한번 다시 마음에 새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뜸을 뜨거나 이제 침을 놓을 수가 있는데, 만성적이고 고질적인 이 담은 뜸을 꾸준히 뜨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됩니다. 다만 이제 기간을 어, 몇 번에서 효과가 있다 없다 이거보다는 어느 정도 기간이 이제 쌓여야 되기 때문에 어, 중완이나 관원, 족삼리 같이 어, 체기를 내려주고 소화 기능을 강화할 수 있는 자리들을 꾸준히 뜸을 뜨는 부분. 또 그리고 지금 급성적으로 심한 담으로 인한 증상들이 두통 어지럼증이라든가 심한 증상들이 생겼을 때는 또 침을 놔서 이 체기를 내는 침을 놓거나 담을 다스리는 혈자리들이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을 침을 놔서 다스리는 것도 방법이고, 뭐 꾸준히 이렇게 치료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